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안녕하세요. 쇼핑몰 비니케이즈입니다. 어, 이번에 저희가 유튜브 채널을 새로 개설하게 되었는데요. 사진으로는 알기 어려운 소재 느낌이나 핏을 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진만으로는 알기 어려웠던 소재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똑같은 스몰 사이즈라도 조금 더 타이트하게 나오거나 아니면 조금 여유 있게 나온 핏들이 있잖아요. 저희가 그런 것들을 자세히 또 알려드릴 거고요. 어, 입었을 때 옷 맵시가 어떤지, 두께감은 지금 입기에 적당한지 저희가 한번 입어보고 자세하게 리뷰 동영상 올려드릴게요. 어, 이제 이게 핏감이 어떤지 자세히 아시려면은 제 치수를 아셔야 되니까 제가 한번 재볼게요. 제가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여기 허리둘레 육십오. 네, 이렇게 제 실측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보았고요. 어, 또 설명을 덧붙이자면 제 키는 백육십팔 센티미터이고요. 평소에 이제 바지 사이즈는 오오 사이즈, 어, 상의 하의 모두 오오 사이즈 착용이고요. 어, 허리 같은 경우에, 바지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에 따라서 이십육으로 입는 것도 있고 이십칠로 착용하는 것도 있어요. 옷을 선택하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 소개 영상으로 인사드리고요. 다음번 영상에는 이제 제가 직접 피팅하고 그 옷에 대한 솔직 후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